안녕하십니까, 김가네작업복입니다. 예, 성탄트리가 저녁에 운동하다 보니까 성탄트리가 있네요. 성탄트리가 있길래 내가 한번 사진 한번 찍어 봅니다. 동영상 한번 올려봅니다. 예, 성탄트리가 있습니다. 올해는 성탄트리가 전에는 작년만 해도 성탄트리가 많이 있었는데 올해는 좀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성탄트리가 좀 별로 안 보인 것 같아요. 거리를 돌아다녀도 어, 전남 순천시에서 예전에는 보면 겨울마다 성탄트리를 가로수에다 많이 했는데 지금 보니까 성탄트리가 별로 별로 없습니다. 보니까 내가 운동삼아 저녁에 들어왔는데 운동삼아 저녁에 나가는데 보니까 이렇게 성탄트리가 있네요. 예. 시청자 여러분도 보니까 아마 반짝반짝한 거 아마 보기 좋을 겁니다. 보니까 성탄트리가 여기는 보니까 예, 좋게 돼 있습니다. 보니까 보기도 좋고 아마 내가 운동삼아 지금 거리에 나왔는데 보니까 반짝반짝하니 아마 보기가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예, 어, 전체적 보시면 반짝반짝 많이 합니다. 저녁에 내가 저녁에 동영상을 한 번도 올린 적은 없는데, 예, 저녁에 아마 좀 동영상을 한번 반짝반짝해서 한번 올려봅니다. 예. 아마 시청자분도 크리스마스 연말 되니까 아마 이거 보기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 지금 크리스마스 소나무, 소나무인가 뭐 전나무인가는 모르겠지만은 그 위에 지금 반짝반짝 이렇게 많이 해놨네요. 보니까 저녁에 오니까 더 이거 빛나고 그렇습니다. 보니까 예. 어, 나무가 이건 이제 뭐 몇 나무 안 되지만은 어, 작년에만 해도 어, 길거리 가로수에다가 많이 해놨는데 올해 보니까 길거리 가로수에 아마 그렇게 많이 없네요. 보니까 내가 오늘 왔는데 내가 몇 번 이걸 한번 찍으려고 봤는데 오늘 보니까 여기 와서 보니까 이거 좀 돼 있구만요. 보니까 뭐 시에서 하는 것은 아니고 일반 이거 뭐 개인이 하는 것 같은데 여기 하나로마트라고 해갖고 하나로마트에서 자체적으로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반짝반짝하고 아마 보기 좋습니다. 보니까 연말이고 보니까 이렇게 반짝반짝 해놨네요. 예. 그러니까 또 연말 아마 분위기가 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연말에 요새 경기가 어렵다고 그래갖고 연말에 분위기가 나네 안 나네 그러는데 어, 이걸로 보니까 또 연말 분위기가 또 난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나무는 이제 몇 나무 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어, 나무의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보기 좋습니다. 보니까 예.
한번 어, 시청자 여러분도 아마 이거 보면 이제 저녁에 내가 사진을 찍었지만은 아마 보시면 보기가 좋을 겁니다. 한번 보시고 감상을 한번 해 보세요. 여, 연말 분위기 납니다. 이렇게 보니까 예, 반짝반짝한 게 예, 모양이 전체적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멀리서 한번 찍어 줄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보니까 아마 전체적으로 보면 더 모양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이건 개인적으로 하나로 마트에서 여기 해가 하나로 마트에서 개인적으로 여기서 한 거니까 시에서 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체적으로. 예, 한번 이렇게 보시고, 예, 음, 예, 고맙습니다. 아마 이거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